얘들아, 연방은 진짜 활용할 때 미지수 잘 정해야 된다. 야, 여기 별표 쳐. 너네 또 대뜸 이 번부터 가가지고 식 세우고 다 풀면 죽는다 진짜. 어, 정답 이십으로 적어야 되는데 오십이 적어놓고 X값이 정답인데 Y값 적어놓고 너네 그거 하면 진짜 나 죽어 진짜.
에?
일 번 별표 쳐.
네.
에...
다, 다섯 개 쳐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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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대로 하세요. 뭐 다섯 개 치든 크게 하나 치든 마음대로 해. 응.
별표 곱하기 파이.
<coughs> 응. 얘들아, 그리고 여기에 연립방정식의 활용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굳이 두 개의 식으로 세우셔야 돼요. 미지수 두 개 정하시고 상황에 맞는 식 두 개 세워서 연립해서 해를 찾아야 돼. 알겠나?
네.
어, 쌤, 얘는 그냥 일 차 방정식으로 풀면 될 것 같은데요. 하지 마라. 연립방정식의 활용이야. 뜻에 맞게 풀어야 돼. 어, 나보고 일 차 방정식 활용 마냥 풀어놓고선 정답 아니에요? 하면은 틀렸습니다. 어, 조심해라 진짜. 자, 보세요. 하, 다음은 합, 합이 이십오고 차가 삼인 두 자연수 구하는 과정이래요. 자, 봐봐. 큰 수를 x, 작은 수를 y를 하면은 큰 수와 작은 수의 합이 이십오. 이게 첫 번째 식이야. 자, 근데 차가 삼이라면 큰 수에다가 작은 수를 뺐으니까 지금 삼이 나왔겠지. 맞지? 네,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식이 탄생합니다. 위에 식도 만족하고 밑에 식도 만족하는 친구, 네, 찾아주셔야 돼요. 오케이?
네.
네, 풀어보세요. 그 다음에 선비나 멍 때리지 말라 했다. 내가 분명.
어이, 뭔데 뭔데.
그걸 멍 때렸다고 하는 거야. 자, 십사고요. y는 십일이잖아, 맞지? 자, 내가 사 번까지는 안 바랄게요. 원래 사 번도 하면 좋죠. 진짜 합해서 이십오인지 빼서 십삼이 맞는지 아닌지 어, 뭐 확인해보면 좋지. 근데 이건 안 바랄 테니까 제발 일 번 잘해라. 일 번. 제발 부탁이다. 자, 그 다음에 필수 일 번 가볼게요. 너네 처음 일 차 방정식 했을 때 이거 자릿수 힘들었잖아. 자릿수 안, 들었, 안 힘들었어요? 그때 너네 그때 이거 많이 힘들었었는데.
힘들었을걸요.
<clears throat> 내려가도 괜찮을까요?
특히 자릿수 관련된 문제는 네, 식 잘 세우셔야 돼요. 어. 미지수 잘 세우시고 그 다음에 미지수 따, 미지수 잘 세우셔서 식 세우셔야 돼요. 자, 내려가도 괜찮을까요?
예.
자, 그럼 너네는 연방 활용이라고 하면은 먼저 네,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면 십의 자리수를 x, 일의 자리수를 y라고 두는구나 라고 너희들이 미지수 잘 세우셔야 되는데 여기는 이미 세워줬잖아, 이 사람이. 아싸, 나이스 개꿀. 그 여기에 맞게 하면 돼. 어. 자, 근데 봐라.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십팔만큼 크다며. 얘가 두 번째 식이야. 그 다음 첫 번째 식은 뭐냐면 각 자리 수의 합이 십이. 얘가 첫 번째 식이야. 오케이? 자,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들아, 바꾼 수 이거 십 와이 더하기 x인 건 알죠? 이거 일 학년 때 했잖아. 일 학년 때 맞지? 응. 멍 때리지 말라 했다. 그걸 뭐라 하냐면 멍 때렸다고 하는 거야. 멍 때린 거에 대한 정의를 모르시는 것 같아서. 내가 지금 몇 번째 얘기하고 있는데. 처음 수는 십 엑스 더하기 y인 건 알죠? x 더하기 y 하시면 안 돼요.
네.
어. 자, 그러면 한번 세워봅시다. 첫 번째 식은요. 각 자리 숫자의 합은 십이. 두 번째는요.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십팔만큼 크단다 라고 네, 방정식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연립방정식 풀게요. 그러면 얘부터 정리를 좀 해야겠다, 맞지? 음. 자, 그래서 여기에 구분의 일 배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y는 칠 맞나? 응, 칠 맞죠? 응, 맞네. 자, x는 오지? 응. x는 오, y는 칠이니까 처음 수는 오십칠. 봐라, 이거 미지수 제대로 안 세워놓고 식부터 세워버리면 너네 칠십오라고 적어서 틀리는 경우 생겨요. 응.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요? 응. 나는 그래서 너네 만약에 활용 문제를 뭔가 틀렸어. 그럼 나 뭐부터 볼 거냐면은 일, 미지수 잘 세웠나부터 확인할 거야. 응.
자, 일 다시 일 번 한번, 네, 이해했으면 한번 풀어보시고요. 같이 해볼까?
육.
자, 이제 풀었어. 볼까요?
자, 저는 십이 자리 숫자를 X, 일의 자리 숫자를 Y라고 뒀습니다. 어. 그 다음에, 자, 첫 번째 식은 예, 각 자리 숫자의 합이 팔. 두 번째는 바꾼 수는 처음 수의 두 배보다 십칠만큼 작다, 이거. 자, 그러면 첫 번째 식, 각 자리 숫자의 합은, 아, 여기 왼쪽에 적자. 각 자리 숫자의 합은 팔. 두 번째, 네, 바꾼 수는 십 와이 더하기 X는 처음 수의 십 엑스 플러스 Y의 두 배보다 십칠만큼 작답니다. 네, 저 이렇게 세웠습니다. 응. 맞다, 이거 좀 식이 좀 뭐 같았다. 푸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여기에 여덟 배 하면은 음. X는 삼 나오거든요. 그럼 Y는 오 나오겠죠? 왜 각자의 숫자의 합이 팔이라며. 여기다 대입하면 되잖아. 네, 정답은 삼십오입니다. 음. 다들 이렇게 쓸까요? <clears throat> 다들 이렇게 안 써요?
했어요.
했어요. 자, 넘어간다. 자, 이 번, 삼 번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음. 너만은 괜찮지? 자, 개수는 겁나 쉽잖아요. 오늘 네, 팔십이 쪽까지만 할 거예요. 네, 거속시 이런 거 안 할 거예요. 네. 오늘은 웜업, 웜업. 자, 한 개에 천 원인 복숭아 한 개와 복숭아와 한 개에 삼백 원이 자두로 섞어서 모두 일곱 개 샀는데 총 사천이백 원을 지불했대. 자, 자, 복숭아 자두를 각각 몇 개 샀냐요? 자, 모두 일곱 개 얘가 첫 번째 식. 자, 저 미지수 안 세우고 있죠? 왜? 일 번에 세워졌거든. 그래서요. 총 사천이백 원 지불했대. 이게 두 번째 식. 이렇게 판단부터. 자, 그 다음에 네, 이제 식 세워볼게요. 개수 다 더해서 모두 일곱 개 하나랑, 그 다음에 총 금액, 총 금액. 음.
이렇게. 음. 됐을까요? 자, 저는 얘를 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양변에 백분의 일 배 하겠습니다. 양분의 백분의 일 배. 그러면 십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사십이. 음. 얘네들이 연립할게요. 자, 얘는 어, 세 배 하겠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빼면 되겠지? 자, y는 사. 그래서 정답 적을 때는요, 복숭아 세 개, 자두 네 개 이렇게 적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삼 번 넘어가겠습니까? 내려갑니다. 내려간다, 얘들아.
진짜 잠시만요.
아, 예. 음.
됐어.
자, 넘어갑니다.
음.
자, 삼, 삼 번 볼게요. 음. 자, 이거 나이에 대한 문제잖아, 맞지? <clears throat> 그, 어머니가 삼 년 전이면 아들도 삼 년 전 아닐까요? 맞죠? 네, 어머니 연세에서 삼을 뺐으면 아들도 이제 삼을 빼야지, 맞지? 뭐, 인터스텔라도 아니고, 맞죠? 뭐, 나는 어머니는 지구에 있는데, 뭐, 아들은 저 안드로메다 저 바깥쪽에 있는 것도 알고, 맞지? 네. 시간은 똑같이 흘러가잖아. 자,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이미 어머니 나이 X세, 아들 나이 Y세라서 줬기 때문에, 아, 개꿀. 자, 그러면 첫 번째, 현재 어머니와 아들의 나이의 합은 오십육 세 하나. 그 다음에 삼 년 전에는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게 두 번째 식이겠지? 어. 자, 식 세워볼게요. 어머니와 아들의 나이의 합은 오십육 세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년 전에 어머니 나이는요. 음, 삼 년 전 어머니 나이는 X 빼기 삼입니다, 얘들아. 음. 자, 아들도 똑같이 Y 빼기 삼 세입니다, 얘들아. 어. 자, 어머니 연세가요, 아들의 나이에 세 배보다 두 살이 더 많았대요. 네, 이거 풀어주면 되겠다, 맞지? 자, 이거 조금 정리할게요. 응.
자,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사랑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마이너스 오십육이랑 네, 이렇게 빼면 되겠네요. 아, 네. y는 십오, x는 여기다 넣어가지고 음. 됐습니까? 어, 맞네. 자, 연립방정식 풀면 x는 사십일, y는 음, 십오라서 자, 어머니 음, 사십일 세, 아들은 십오 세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음. 자, 나머지 세 문제도 한번 풀어보세요. 음, 조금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거 가위바위보도 설명해야 돼가지고.
예, 가위바위보요.
네, 저기 오른쪽에 사 번 있어요. 저 그냥 내가 풀어주려고. 오 번은 한번 참고해서 풀어봐 하려고. 잠이 많이 오는구나, 성태야.
네?
아까 너 졸다 깬 거 다 봤거든.
다시 봤어요, 그래서.
선생님, 저 화장실만 빨리 갔다 오면 안 돼요?
응. 쉬는 시간에 뭐 하다가? 쉬는 시간에 뭐 했는데?
앉아 있었어요.
이거 왜 앉아 있었는데? 뭐 하느라고?
물 마시느라.
어, 물 마시느라 앉아 있었다고? 물, 물만, 물은 저기 있는데 여기서 마셨다고? 아, 물을 오 분 동안이나 마셨어요?
제, 제가 폐가 커가지고
아, 오 분 동안 마셨다고?
하다가
에이.
화장실 가려는데 종이 쳤어요.
그렇구나. 물을 쉬는 종치 때는 그 종치는 그 순간부터 이제 종치는 그 순간까지 계속 마셨구나. 이렇게 계속 벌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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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지도 않고 왔지.
마시다가 힘들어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아, 다시 마셨어.
음,
어, 진짜가 보네.
예. 아니 진짜 물 진짜 많이 마셨는데.
어휴. 빨리 갔다 와라.
네,
일 분.
네,
일 분!
네.
졸지 마라. 일찍 자고!
살려주세요.
<coughs> 어?
일어나세요. 일어나.
네?
스탠드 빨다.
네?
일어나.
왜요?
너 좋은 거 다 봤어. 일어나.
두 개 다요?
응?
네?
졸았잖아 너. 빨리 일어나.
아, 예, 아, 아니 어쩔 수가 없, 아니
일어나. 어쩔 수 없으니까 내가 어쩔 수 있게 만들어주려고. 저기 뒤에 가서 서서 들어.
아, 아, 네, 저, 저 다리 안 좋아서.
마지막 경고다.
예,
너 또 졸면은 너 저 이렇게 세운다.
네,
그때는 잔말 말고 일어나야 된다.
예.
빨리 풀어.
뭘, 뭘 풀어요?
오, 본지도 몰라요.
선생님,
응?
어른과 학생의 합이 스무 명이거든요.
응.
근데 어른만 오십이 명이 나왔어요.
응.
그럼 학생이 마이너스 삼십이 명인가요?
아, 그 말이 안 된다. 내가 잘못 간 거다.
야, 이건 어떻게 풀었더라?
아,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 제가 좀 시간 관계상 담, 좀 식만 적어줄게요, 얘들아, 미안.
네.
자, 어른을 X명, 학생을 Y명이라고 두면요. 어, 자, 합해서 열, 스무 명, 총 이만 천육백 원. 이게 두 번째 식. 그래서 X랑 Y 더하면은 이십. 그 다음에 천이백 엑스 더하기 구백 와이 하면 이만 천육백. 그래서 이거 풀면요, X가 십이고 Y가 팔이거든요. 네, 그래서 정답은 네, 어른은 열두 명, 학생은 여덟 명입니다. 어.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 자, 얘도 사 점이 문제를 X개, 어, 그 다음에 오 점이 문제를 Y개라고 할게요. 어, 자, 그래서 총 열여덟 개 맞췄대요. 그 다음에 칠십육 점 받았대요. 오케이? 네. 그래서 사 점짜리 문제와 오 점짜리 문제 합해서 열여덟 개. 그 다음에 점수는 총 칠십육 점. 네. 이렇게 하면은 X가 십사, Y가 다 오라 가지고요. 배점이 사 점이 문제는 열네 개, 오 점이 문제는 총 다섯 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음. 자, 삼 다시 일 번 내려가 됩니까?
오 점인 문제 네 개 아니에요?
네 개, 열여덟 개니까.
네.
아닌데요. 열네 개인데요.
아니, 열네 개, 네
아니, 그
합이
개.
다섯 그 오 점인 문제.
열여덟 개니까 오 점의 문제가 네 개.
쌤, 저렇게 하면 열아홉 개가 나오잖아요.
아, 네 개, 네 개. 어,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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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Y 예.
내가 잘못, 잘못, 잘못 봤네요. 네, 내려갈게요. 내려간다.
예.
응. 자, 삼 다시 일 번. 응. 자, 현재 아버지의 연세는 X세, 수연이는 Y세. 자, 그럼 나이의 차가 삼십이잖아. 이게 일 번. 십 년 후에 아버지 나이는 X 플러스 십. 그 다음에 수연이 나이는 네, X, Y 플러스 십이잖아. 네. 두, 두 배보다 육 세가 더 많아진대요. X 플러스 Y는 삼십. 그 다음에 네, X 플러스 십은 수연이 나이 Y 플러스 십의 두 배보다 육 세가 더 많아진답니다. 네. 그러면 X가 사십사, Y가 십사 나오거든요. 그래서 음, 아버지 연세는 사십사 세, 수연이는 십사 세. 어. 자, 그 다음 넘어가 됩니까?
예.
자, 사 번 후딱 좀 설명할게요. 어, 넘어가 되지, 얘들아?
예.
응. 계단 문제 잘 풀을 수 있겠어요?
예.
어, 네, 네, 한번, 한번, 네, 고민해보세요.